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민트의 배우 성공기 11부.
슈아씨 맞으시죠?
누구세요?
사이버 수사대에서 나왔습니다. 함께 가주시죠.
네? 사이버 수사대요? 제가 왜요?
민트씨 소속사 측에서 악플 테러 신고가 들어왔는데 저희가 추적해보니 슈아씨로 확인됐습니다. 아, 마침 신고자분도 여기 계시네요. 매니저님, 여기 이분이 범인입니다. 같이 경찰서 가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악플 테러한 사람이 슈아 너였어?
헐, 언니가 저랑 초코한테 악플 쓴 범인이었어요? 완전 충격이다. 악플러를 바로 앞에 두고 모르고 있었네. 난 그런 적 없는데? 저기 뭔가 착오가 있는 모양인데 전 그런 적 없거든요?
슈아씨, 발뺌해도 소용없습니다. 여기 로그인 기록이며 신상 정보가 다 나오는데 거짓말 하실 거예요? 경찰서로 가시죠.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이거 안 놔? 언니도 연예인이면서 어떻게 같은 배우한테 악플 테러를 할 수가 있어요? 치, 짜증나서 그랬다. 왜? 너같이 과거 더러운 애가 운 좋아서 잘 나가는 게 짜증나서. 맞아요. 저 과거에 언니처럼 못되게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그렇게 살았던 거 반성하고 지금은 정직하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풀리던 일도 잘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언니도 반성이라는 걸 좀 해보세요. 제 동생까지 욕하는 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요. 처벌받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예요? 남 질투하고 훼방 놓지 말고 이제 착하게 좀 사시라고요. 선처는 없습니다. 이대로 처벌 진행해주세요. 매니저 오빠, 그만 가요. 뭐라고? 야! 야!
저 슈아씨.
넌 어디 있다가 이제 오는 거야? 대표님한테 연락해서 빨리 해결 좀 해달라고 해.
저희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그러게 왜 악플을 달아서 일이 이 지경까지 오게 해요. 대표님도 더 이상은 안 된대요. 슈아 씨랑은 계약 파기랍니다. 제 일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매니저, 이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야! 야! 섹션TV 연예통신 다음 소식입니다. 배우 슈아씨가 악플 테러범으로 사이버 수사대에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부터 배우 민트씨의 기사에 비하와 욕설이 포함된 악플이 도배된 채 지속적으로 올라왔는데요. 그 악플러의 정체가 슈아씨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매니저 오빠, 다음 스케줄은 뭐예요?
오늘은 패션쇼 행사 갔다가 화보 촬영이랑 인터뷰 있고 저녁에는 새로 들어가는 영화 대본 리딩 있어.
오늘도 스케줄 꽉 찼네요.
요즘 스케줄 많아서 많이 힘들지? 여기저기서 섭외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스케줄 조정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
바쁜 게 좋은 거죠.
<laughs> 그나저나 슈아는 이제 정신 좀 차려야 할 텐데.
글쎄요. 기회를 줬으니 마음먹기 달렸죠 뭐.
스텔라에 이어서 너까지 괴롭힌 게 밝혀졌으니 이제 더 이상 연예인 하긴 힘들 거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정리하고 청소하세요.
여길 다요?
그럼 그냥 감옥 가실래요?
알겠어요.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민트 씨가 봐줘서 사회봉사 200시간으로 끝나는 걸 다행으로 하셔야지. 그러게 왜 그런 짓을 해요?
야, 저기 청소하는 여자 슈아 아니야? 대박, 진짜 슈아네? 야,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자. <laughs> 스텔라로도 모자라서 민트까지 괴롭히더니 꼴 좋다. <laughs> 저것들이 찍지 마! 찍지 말라고! 그나마 하고 있던 극한 직업 체험도 잘리고 소속사에서도 쫓겨나고 사회봉사하고 있으니 이제 배우 인생은 끝났고 나 이제 뭐 해먹고 살지? 아, 짜증나! 지금까지 민트의 배우 성공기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리즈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